지난 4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여전히 내전 상황은 심각하고요.
계속되고.
국제사회에서 내팽개친.
그런 것 치고는 진짜 우리가 무관심하고 보도도 너무 안 되네. 안녕하세요, 심용환입니다. 이런 말이 좀 상투적이긴 한데 뭐 가족이다, 식구다 이런 말, 패밀리, 저희 유니버스, 예.
아, 패밀리. 예.
굳이 뭐 소개를 안 해도 누군지 다 아는, 네.
음,
그리고 한번 한번 이렇게 나오실 때마다 확실한 조회수를 물고 들어가는 저희 뭐 유튜브에 거의 뭐 지금 지렛대죠.
네.
예, 지렛대죠. 장준영 선생님, 저희 현재사는심용환의 동남아시아 전문가시죠.
네.
네, 장준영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근데 그간 무탈하셨습니까?
네, 뭐 열심히 연구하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저한테 열심히 육아하느라 힘들다고 그러셔놓고.
예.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사태는 진정된 것 같지 않은데 이놈의 관심은 멀어지고 그런 상황이어서 좀 이럴 때일수록 좀 이 어떤 세계 시민 의식을 갖고 전 세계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관심을 갖자 해서 특별히 좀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네, 네,
원래 주전공이시잖아요.
네.
요즘 미얀마가 어때요?
미얀마가 쿠데타가 일어난 지 벌써 4년이 지났어요. 예? 근데 이제 우리의 기억 속에서는 쿠데타가 일어나고 한 6개월 정도까지는 엄청나게 많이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그다음부터는 서서히 잊혀져 갔죠.
맞아. 맞아, 맞아.
뭐 그 사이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었고 그다음에 중동에 또 이스라엘과 가자 안에 또 전쟁도 있었고, 예, 워낙에 뭐 큰 사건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미국에서는 또 정권 교체도 되고, 예, 우리나라에서는 또 뭐 많은 일들이 <laughs> 벌어졌고, 예, 뭐 많은 일들이 벌어졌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와 크게 관계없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일들에 대해서는 관심을 이제 안 갖지 않게 되는데 미얀마를 포함해서 동남아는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또 변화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워낙 큰 사건들이 또, 그렇죠. 윤석열 내란 사태가 있었죠. 예. 그러니까. 있었어요.
예, 미얀마만 좁혀서 말씀을 드리면 뭐 여전히 내전 상황은 심각하고요.
예. 계속되고.
군부, 그러니까 미얀마에서는 땀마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땀마도.
딴마도. 예.
정부군에 반대하는 이 반군이 있는데 이 반군, 우리 반군이라고 얘기하면 조금 애매하죠. 어쨌든 자기네들은 이제 혁명군이라고 부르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항 세력.
혁명군이 이제 두 부류가 있어요. 한 부류는 말 그대로 이전에 이제 집권했다가 쿠데타로 인해서 축출된 그러니까 민주진영.
이렇게 우리 세 손가락 옛날에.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이 있고 또 한 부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미얀마가 독립할 때부터 있었던 소수 종족들, 소수 민족들 있죠. 이 사람들이 무장단체를 만들었고 현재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어요. 이 두 개의 부류, 그러니까 민주진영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약자로 EAO라고 소수민족 무장단체들 두 개의 부류가 있는데
그럼 소수민족 무장단체들은 연합체인가요? 이렇게
연합체가 아니고 얘네들도 다 나눠져 있어요. 한 20개 정도가 있는데 말 그대로 우리 뭐 춘추전국시대 이상.
나라가 진짜 엉망이구나, 엉망이구나.
예, 춘추전국시대. 예. 근데 그게 너무 오래다 보니까, 네.
그러면 소수민족도 한 20개 있고, 이번 군사쿠데타에 저항한 세력은 하나예요, 그건.
얘네들도 크게는 이제 하나의 덩어리를 만들자 하는데, 그냥 지역에서 자생적으로 나타난 민병대?
어.
뭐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아, 예.
이 두 부류가 때로는 연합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독자적으로 군부와 맞서서 싸웠어요, 그동안.
음. 음. 아, 어.
근데 땀마도가 상당히 큰 피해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2023년도 한 번, 2024년도 한 번 이렇게 됐는데, 미얀마에는 전국에 총 14개의 지역사령부가 있거든요.
음. 어. 음.
지역사령부라는 것은 우리나라로 치면 사단 위에 뭐가 있죠?
군단.
군단.
어.
군단 위에?
저 사단 중대 대대 병사여서 예, 군단이 끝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일종의 군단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역사령부 가운데서 두 개가 소수민족 무장단체한테 넘어갔어요.
네, 네. 그럼 굉장히 큰 거네.
군부로서는 엄청난 치욕이죠.
14개 중에 2개인데, 그쵸?
그렇죠. 14개 두 개가 넘어갔고, 그 다음 10개가 지금 현재 최전방에서 싸움, 그러니까 전쟁을 하고 있어요.
와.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어.
뭐 군부가 많이 피해를 받지만 그 반대로 우리가 또 다 생각해 보면 전쟁 지역, 교전 지역에 포함되어 있는 일반인들이 있겠죠.
어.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 사람들이 많은 피해를 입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쿠데타가 일어나기 이전에, 그러니까 2021년 이전에 미얀마의 그 국내 실향민들, 그러니까 집을 떠나 있는 실향민들 있잖아요.
음. 네네.
이 사람들이 한 30만 명 정도가 됐는데 그 이후에 4년 동안에 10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300만 명?
300만 명 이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난민이?
예, 그러니까 국내 난민이 300만 명 이상.
전체 인구가 얼마 정도?
전체 인구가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5,500만 정도.
와, 그죠?
그러니까 300만이면 우리나라의 웬만한 특별시 하나 인구가 그냥 예, 떠돌고 다니는 거죠.
300만이? 어, 그렇죠. 유랑을 하는.
집이 없이. 그런 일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그런 것 치고는 진짜 우리가 무관심하고 보도도 너무 안 되네.
미얀마에도 유엔 대사가 있을 거잖아요. 미얀마 출신의 유엔 대사가 있는데 이분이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뭐 유엔 그다음에 국제기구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호소를 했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미얀마를 많이 도와야 된다라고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이 그 유엔이나 이런 것들도 완전히 진영, 국가 간의 진영 간의 갈등이 확실하게 나눠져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지금 뭐 유엔이 사실 뭐
거의 역할이 거의 없다라고.
갈라 총장 이후에 난 뭘 하는 걸 본 적이 없, 그쵸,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미얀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국제기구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조금 시각을 좁혀서 동남아 문제를 해결하는 그 동남아 국가연합, 우리가 아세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없다. 어. 네네, 맞아. 어.
예, 이 아세안도 쿠데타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직후에 미얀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5가지 해결책을 마련했어요.
어. 아, 아세안이 좀 그런 걸 했구나.
예, 예, 했는데 뭐 그 5가지 첫 번째가 즉각적인 폭력 중단 뭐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요.
예. 네. 음, 음, 음.
근데 하나도 안 지켜지고 있어요. 그러면 아세안 차원에서 지키지 않는 미얀마에 벌을 처벌을 하거나, 예, 뭐 연합군은 전쟁이니까 <laughs> 너무 극단적인데요, 오늘.
그렇지. 뭐 연합군이 들어가거나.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 걱정됐어요. 저 지금 저 때문이 아니에요.
<laughs> 예.
지금 너무 우리나라 힘들어서.
아, 너무 극단적이십니다.
예, 저
근데 그 미얀마가 전혀 그러니까 군정 자체가 아예 움직이진 않으니까 아세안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미얀마 문제는 국제사회에서 내팽개친 그런 상황이라고 보는 것이, 예, 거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토처럼 되는구나.
그래서 지난 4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목숨을 많이 잃었고 그 집 없이 전국을 떠돌아다니게 되는 유랑민이 되었고 또 그 중에 일부는 말 그대로 도적대가 됐을 수도 있겠고.
그렇죠, 그렇죠. 옛날 말한 뭐 초적 같은.
그렇죠. 예.
아니, 그러면 그 원래 일으켰던 그 혁명, 그러니까 뭐라 하죠? 그 싸웠었던 수치여사 쪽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주로 활동 지역이 국경 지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태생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 아웅산 수지 정부에 들어서면서 아웅산 수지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소수민족들과의 불편한 관계를 화해하거나 이렇게 했으면 좀 연대했을 가능성이 크겠죠.
어. 아,
근데 아웅산 수지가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진짜 따로 노는구나, 이게.
예, 거의 따로. 그러니까 한 국가 안에 여러 개의 작은 도시국가가 있는 것처럼 그런 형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 미얀마.
정말 한국과는 너무 다른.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죠.
<laughs> 한국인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태어나서 해외를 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떻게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는가.
그러니까.
근데 거기는 진짜 지방의 큰 무장단체들 한 3만 명 정도 있는 무장단체들이 있는 지역 가잖아요.
3만?
예, 거기는 그냥 하나의 국가예요.
그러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거예요.
3만이면, 뭐야.
3만 명. 병력만 3만 명.
그러면 사단 몇 개를 사단 한두 개는, 와, 대박이다.
그럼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군부가 아무리 생각해도 4년도 지나고 땀마도 자기 휘하에 있는 땀마도 계속 피하니까 야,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어, 어,
우리가 이제 뭔가 그 국면 전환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꺼낸 카드가 뭘 것 같아요?
어, 어, 수치,
참고로 미얀마의 한 정부 임기는 5년이에요.
어, 그러면 단임제?
총선을 하겠다고 선언한 거죠.
어, 아, 약간 정치적 기회를 주겠다는 거구나.
예, 예, 총선. 군부는 이제 더 이상 빠지겠다. 뒤로 빠지겠다. 총선에서 옛날 많이 했죠.
많이 옛날 하던 짓 아니에요?
이 10년 전에 딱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2010년도를 데자뷔를 지금 보는 그런 상황인데 군부 주도로 해서 총선을 하고 총선 결과에 따라서 승리한 정당이 있겠죠.
아,
그 정당의 정권을 넘기겠다. 그리고 우리는 병영으로 복귀하겠다.
어.
이게 이제 그들의 로드맵. 일단 근본적으로 선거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얘기를 한다 해놓고 안 할 수도 있어.
일단 립 서비스 있으니까, 어,
예, 얼마든지. 왜냐하면 2023년도에도 연초에 이맘때 아, 우리 8월 달에 선거할 거야 얘기했었거든요.
계속 그렇게 하고 있구나.
예, 그렇게 해놓고 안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벌어질 수가 있어요.
어, 있다. 어,
예. 그래서 어쨌든 선거를 한다라고 봤을 때 그 조건으로 보면 일단 아웅산 수치가 있는 정당, 이런 정당들은 지금 현재 다 정당 해산됐어요.
어, 어. 음, 그렇죠. 안 될 거 아니야.
예, 맞지 않아서 해산 되고 전국에 지금 한 50개 정도의 정당이 있는데 미얀마는 정당 자체가 우리나라랑 달라요.
정당이 쉬운 게 있어요?
예, 우리나라랑 다른, 우리나라는 몇 개의 정당들이 있고 대부분 전국 정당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미얀마는 그렇지가 않고 지역의회, 지방의회만 노리는 정당들이 한 80% 정도 보시면 돼요.
어. 아,
예, 전체 정당의 80% 이상.
80%?
그다음에 선거제도는 비례대표제로 하겠다. 그래서 선거를 좀 크게 넓혀가지고 한 선거구 내에서 여러 명, 두세 명이 당선될 수 있는, 예, 중대 선거구.
어, 중선거 뭐 이렇게?
그다음에 비례대표제는 그러니까 정당 명부에다가 정당을 찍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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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해서 정당에다가 표를 주겠다. 이런 건데 요거는 민주진영이나 반군부 진영에 주겠다. 이게 아니고 군부에게 잘 보이는 정당들에게 의석을 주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어. 보이는, 어, 어, 어,
그래서 일종의 연정 개념으로 해서 권력을 가져간다.
음.
그래서 바깥에서 봤을 때 군부 출신들이 국회의원이 될 가능성이 크겠죠. 근데 연정체제니까 딱 보면 그냥 민간 정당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착시 효과를 노리는.
아, 옛날에 뭐 공화당이나 뭐 유정회 뭐 이런 것처럼
거의 그런, 예, 우리나라의 과거에 이제 군인들이 옷 벗고 난 다음에 민간으로 나오는 그런 시스템을 추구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선거라는 것이 공정하고 자유롭고 선거 결과를 몰라 불확실성이라는 거죠.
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네네네,
근데 여기는 뭐 선거 결과가 거의 뭐 보이죠. 지금처럼 많이 한다면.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이나 뭐 서방 세계 이런 데 유럽연합 이런 데에서는 당연히 선거 자체에 정통성이 없다.
음, 비판적으로 나오고,
예, 당연히 비판적으로 나올 것이고. 중국 같은 나라는 어떻게 하겠어요?
또 모른 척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중국은 미얀마의 방식으로 너희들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미래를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환영한다.
우리가 인민민주주의 하듯이.
아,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렇게 나오겠죠. 러시아 같은 나라도 쌍수를 들어서 환영할 것이고.
아, 상황이 참 심각하네.
문제는 이제 아세안이죠. 아세안.
어, 아세안은 좀 자유 그런
아세안은 내부적으로 이제 말 그대로 좀 진영이 나눠져 있어요.
어,
근데 재밌는 게 미얀마랑 붙어 있는 가까운 나라들 있잖아요.
어, 어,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이런 나라들. 그런 나라들은 또 미얀마 군부랑 가깝고 상대적으로 멀리 있는 나라들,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 특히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는 막 미얀마 군부를 엄청나게 비난하고 아세안에서 막 축출시켜야 된다 이런 말까지 했었어요.
어, 어.
되게.
자기들도 그렇게 민주적이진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생각하니까 어,
자기네들은 이제 민주화 됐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 결정적으로는 미얀마가 이렇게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아세안 내에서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계륵, 예?
어,
계륵 짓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자르지를 못해요. 왜냐, 미얀마를 아세안에서 축출했다 그러면 이 미얀마는 미아가 되잖아요.
그렇지.
뭐 이런 나라를 가만둘 리가 없겠죠.
리가 없지.
중국도.
중국이.
아, 일단은 중국에 대한 그 두려움이 아세안 쪽이 강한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한반도에 사는 한국 사람들은 항상 한국, 그러니까 미국, 중국, 일본 이 세 나라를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뭐 거의 뭐 이렇게 말이죠.
거의 대부분. 예, 그렇게만 생각하잖아요.
항상 반복되는.
근데 동남아는 미국도 생각하지만 중국은 바로 붙어 있는 국가예요.
하긴 위에 바로 있으니까.
바로 위에 붙어 있고 실질적으로 영향력이 더 크고, 그리고 미국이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거의 동남아에 대해서 관심을 거의 껐어요.
어, 그래요?
예.
옛날에 오바마는 막 거기 베트남 가서 막 국수, 아, 진짜.
오바마가 끝이에요. 오바마가 끝. 오바마 다음에 트럼프 들어왔잖아요. 트럼프 때는 동남아에 굳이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우리가 왜 난민 문제? 이렇게 나왔었다. 그러면 트럼프 2기 때는 더 심하겠죠.
아, 정말, 정말 트럼프답다.
예.
뭐 어떤 상상을 해도 역시 트럼프답네.
역시 전혀 전혀 관심이 없고 2기 때는 아마 더 강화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근데 그럼 전반적으로 말씀을 들어보면 이게 지금 그러면 결국은 이제 인도차이나 반도에 붙어 있는 나라들은 사실 이제 군부 편이고 어차피 남의 나라 문제니까 그 나라가 좀 군부에 의해서 안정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전체가 이렇게 연대를 해서 중국을 막으면서 우리끼리 좀 잘 살아보자 뭐 이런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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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보도는 대부분 군부가 나쁜 놈으로 나왔고 저희들은 어디다 다
근데 이게 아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많이 고민스러운 것이 이게 선과 악으로 볼 것인가?
아, 아, 너무 머리 아프다.
어? 선과 악의 문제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헌정 질서를 중단시키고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은 나쁜 사람이잖아요. 나쁜 집단이야. 국민이 갖고 있는 기본권을 제한한다라는 거잖아요.
어, 어.
그 자체가 있을 수는 없는 일이죠.
그 한국인 입장에서 받아들이기 힘든 얘기잖아.
예, 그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것이죠. 근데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그것을 야, 정말 이거는 못된 짓을 했으니까 권선징악에 따라서 사표 기정될 것이다.
어. 그러니까.
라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단 말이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미얀마 군부로 좁히면 미얀마 군부는 62년도에 정권을 장악하고 반세기 이상 권력을 누리면서 자기네들은 몇 대를 거치면서 부정부패를 하면서 그 부정축재를 했는데 그렇잖아요.
맞아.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나 과오를 어떻게 물을 것이냐.
실제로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지금도 그렇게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인권 유린도 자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얼마 전에 그 나왔던 것이 그 지금 현재 군사령관의 넘버원이죠. 사모가 들고 다니는 가방에 대해서 나왔어요.
어, 어 그래. 깜짝 놀랐어요, 그거.
그러니까 그게 미얀마에서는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어, 말도 가격이 엄청 어머, 어.
아유, 저만 해도 시장에서 그냥 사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저희 동네 시장 좋단 말이에요.
시장이요? 잘 생각해보세요. 저기 사모님이, 그렇게 얘기하고 딴 데서 사갈 수도 있어요.
<laughs> 시장. 예. 하여튼 뭐, 예.
저도 많이 속아가지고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갖고 우리 사치를 하는데, 예, 그런 것들이 과연 권선징악의 시각으로만 언젠가는 응징할 것이다.
그래, 깜짝 놀랐어. 맞아.
야.
이게 과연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근데 거기 안에 어쨌든 지금 저항하고 있는 그 우리식으로 말하면 민주화 세력 같은 세력은 있잖아요. 꽤 크지 않아요, 거기도? 그게 군부를 어떻게 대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그게 이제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거는 이 사람들이 대체를 하는 게 가장 좋죠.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선무당이 사람을 잡을 수도 있고 제대로 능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에게 정권을 맡기게 되면 오히려 더 많은 혼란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사람? 음. 아,
물론 행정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으니까 시행착오를 통해서 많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
음, 음.
가능하면 되죠. 누구는 뭐 태어날 때부터 운전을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전체 얘기를 듣고 있으면 참 한국하고 다르고 미얀마의 그 어떤 민주주의의 새벽이라는 게 주변 환경이 너무 안 좋네요.
네. 네.
얘기 듣고 보니까.
주변 환경도 좋지 않고 내부 환경도 더 좋지가 않죠.
내부 환경도 안 좋고.
내부 환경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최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군부 진영이 하나로 다 통합돼 있으면 그래도 어떻게 좀 쉬울 텐데 소수민족들이 과거에는 우리 독립하겠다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독립하겠다.
어,
근데 지금은 이제 독립 얘기는 거의 없는데 자치권을 달라 이거죠.
어. 아, 오늘 좀, 얘기를 참, 저 희망적인 게 4년이 흘러서 솔직히 좀 더 좋은 얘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러나 변화는 예상치 않은 곳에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좀 다음번에 오셔서 그 좀 다른 지역 얘기도 같이 해주실 수 있죠?
네. 불러주십시오. 1년에 두 번씩 오는데 1년에 네 번 정도로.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왜냐면 최근에 동남아 좀 궁금한 게 많아요. 필리핀도 오늘 뉴스 보니까
재밌어요. 필리핀 엄청 재밌게 돌아가고 있어요.
마르코스 가문하고 지금 뭐 두테르테 가문하고 난리 났던데?
예. 예, 지금 막 싸워가지고
예, 지금 원래 막 근데 지금 오늘 이거 하나만 들어도 너무 얘기 커가지고 아 거의 깨졌어.
연정이 깨졌어요, 거기도. 연합전선이 깨졌어요. 예.
아 인도네시아나 저기 말레이시아는 좀 안정적인가요?
인도네시아도 재밌어요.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또 군인 출신이잖아.
<laughs> 아 진짜?
strongman의 귀환이에요.
여기 왜 이렇게 군인 출신들이 많아? 씨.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어.
민주화운동가인데 또 이 사람은 또 약간 우경화되고 있어요.
아 이거 두 개가 돼 있고 캄보디아는요?
예. 캄보디아는 훈센 아들이 정권을 잡았어. <laughs> 세습을 했어요.
세습.
예, 세습.
싱가포르랑 비슷하네?
싱가포르도 작년에 총리가 또 바뀌었죠.
아 이제 그 아들이 안 해요.
예, 넘어갔어요.
아 베트남은?
상당히 젊은. 베트남도 많이 바뀌었죠.
베트남도 음.
주석이 바뀌고 남부 출신이냐 북부 출신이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있는 거죠.
아, 요렇게 정말 언제나 준비된, 근데 제가 최근에 못 모셨다고 저한테 이제 아주 뭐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올해는 더 많이 모셔서, 일단 근데 올해, 저번에 이전에 우리 먹는 얘기도 많이 했는데, 요거 좀 짚어볼 때가 된 것 같네요.
아예 아니. 예, 예.
얘기 들어보니까 그 사이에 변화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아무튼 오늘은 일단 미얀마, 원래 또 미얀마를 평생 연구하신 입장인데 미얀마 얘기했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이 얘기 계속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